제가 얼마 전에 이런, 이렇게 피드백 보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, 이분의 사과문이 오늘 제 메일로 왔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세요. 유튜브 시청자분도 일시정지 하시고 한번 읽어보세요. 저는 쓸 건 다 썼다고 생각해. 반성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, 네, 그러니까 자기가 문제점이 뭐고 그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그렇게 쓰셨으면 됐을 텐데, 너무 좀 자만한 느낌? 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뭐 어떻게 해프닝으로 끝났네요, 그냥.
덧없이 흩어지는 서로를 향한 그림자 간절하게 찾아 헤맨 해답마저 절망으로.